예.
어떤 것 때문에 전화 주셨죠?
아, 제가 이제 뭐 일단 주간에는 좀 뭐 매번 따라가기는 좀 힘든데요.
네. 목소리가 왜 이렇게 안 좋으세요?
말을 많이 안 하다 보니까 그래요.
아, 네네.
근데 제가 한 번씩 이렇게 이제 아, 오늘은 따라가 봐야지 그러면서 이제 10시 15분인가 뭐 그때 이제 진-
맞아요. 10시 15분에 항상 하고, 그다음 오후는 오후 2시에 한번 하고, 항생은.
예, 근데 10시 15분 전에 이제 처음에 한번 따라갔을 때
네.
그때도 이제 수수료가 많고 결국은 마이너스더라고요.
네. 네.
그 이번에도 오늘 또 한번 가봐야지 그래가지고 갔는데 그 뭐 수수료가 8만 얼마 나오고 손실이 마이너스 4만 얼마 이렇게 나왔더라고요.
예를 들어 수수료가 매수할 때 4만 원, 매도할 때 4만 원에서 왕복 8만 원인데 회원님이 8만 원보다 아래 수익에서 정리하면은 마이너스로 뜬다. 아무리 수익에 정리해도 수수료가 크니까.
아, 그러니까 그 저 리딩 하시는 대로 이제 들어가라.
네.
그다음에 나가라. 요거 따라서 탁탁 눌렀거든요.
아, 네. 근데 딱딱 눌러도 아마 저랑은 평단가가 다르긴 할 거예요. 저는 산 다음에 신호를 드리니까.
예, 그래가지고 그게 지난번에도 그렇고 이번에도 그랬고 아, 그러면은 이거를 따라가서는 안 되나 막 이런 <laughs> 생각이 들어가지고요.
네. 네. 아,
그래가지고 이제 제 혼자 이렇게 또 해보니까 이게 안 되더라고요.
음,
결국은 이게 뭐 갑자기 그냥 뭐 변동성이 심해 버리는 경우도 있고 이래가지고 이게 쉽지 않더라고요.
음.
그래가지고 이제 이게 내가 제가 방법을 어떻게 해야 되나 참 고민이 많습니다.
수수료는 매매 정상으로만 조금만 해도 계속 떨어지거든요.
예.
근데 틱틱이 매매를 해도 되는데 틱 매매가 연속으로 있으면 안 돼요.
제가 이제 그게 이제 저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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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틱매매가 뭔지도 몰랐어요, 처음에는.
왜냐면 사람이 매매를 하는데 틱 매매를 안 할 수가 없잖아요. 아, 네.
그게 뭐냐면은 제가 이제 그냥 그 그게 한 단계가 뭐 한 틱이라 하는 것더라고요.
네.
그러면은 그거 한 단계별로 짝짝짝짝짝 예약을 걸어놓은 그게 이제 틱매매인 줄 알았거든요.
아, 그러니까 예를 들어 한 개에 23,326원이면은 맨 끝에 숫자가 하나하나씩 올라가잖아요.
근데 저는 그렇게 할 수가 없으니까.
그걸 한 틱이라고 불러요.
그러니까 그거를 한 틱마다 제가 걸 수 있는 상황도 아니고 그거를 이제 쭉 막 어떤 사람들 막 걸어 놓잖아요.
네. 네.
그죠? 왜 그 세력들 보면은 막 1원에 1원에 100주, 2원에 100주, 3원에 100주 이래 막 걸어 놓잖아요.
네. 그 이제 그건 거미줄 매매인데 그거 조금은 다르고요.
그, 아, 그게 틱매매인 줄 알았어요, 저는.
일단 틱 매매는
저는 그렇게 할 줄 모르니까.
아, 아, 네. 근데 이제 그거
그리고 PC로도 제가 거의 안 하고 모바일로 하다 보니까,
네, 말이 틱 매매지 사실상 초단타라고 불리는데 21부터 20 내에서 왔다 갔다 하는데 3분 내로 엄청 초단타로 계속 매매를 정리를 하면은 이게 결국에는 slippage를 이용하는 악용하는 블랙리스트라고 판단, 그러니까 블랙리스트들이 실제로 있어요.
예,
이 선물 시장에는.
아니, 제가 일부러 그래 하는 게 아니고요.
네, 알죠? 당연히 알죠.
그러니까 개인이 할 때는 이게 잠깐 열어 오르는 것처럼 하다가 내리다 내리는 것처럼 하다가 오르다가 이게 종잡을 수가
근데 나스닥 본장에서 매매하면 보통 틱 매매가 많으세요. 대부분 사람들.
종잡을 수가 없더라고요.
음,
그러니까 이제 이게 그 그냥 완전히 이제 그 저점, 완전히 고점, 그러니까 한 일주일이나 한 달이나 이렇게 기존에 왔던 추이를 봤을 때, 그 다음에 그 제가 이제 뭐 나스닥 선물 지수 그래가지고 뉴스를 조회를 좀 하거든요.
네, 네,
뉴스를 조회를 좀 해가 그 트럼프가 뭐 유럽에 관세를 뭐 매긴다 할 때, 그때는 그 뭐 중간에 있더라도 뭐 막 내릴 거니까, 내리는 게 예정이 되어 있으니까, 그럴 때 아니면은 제가 이게 종잡을 수가 없어 가지고, 그러니까 개인적으로 해도 안 되고 본부장님 리딩을 따라가도 안 되고 <laughs> 이게 제가 혼란이 많습니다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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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 네.
그래가지고 제가 처음에 처음이잖아요.
음, 제가 매매 이걸 주는 거를
제가 처음이라서.
한 10번만 꾸준하게 따라가 보시면은 수익이 더 많긴 할걸요?
아 근데 항상 그 저 3분 이내더라고요. 거의 대부분.
왜냐면은 이게 제가 카카오톡 방이랑 텔레그램 방이랑 동시에 운영을 하거든요?
예.
근데 이게 한 명, 두 명을 데리고 하는 게 아니고 몇백 명이 들어오잖아요.